안녕하세요. 그 코드 에센시아 전직을 키우고 있는 행복한한슬이라고 합니다. 어, 제가 방금 이십 분 동안 녹화, 다 그 녹화를 했는데 그 영상이 디스크 공간이 부족하다고 날아가 버렸어요. 그래서 상당히 지금 멘탈이 나가는 상황인데, 그에 앞서서 제가 삼 주 전에 스펙 영상을 다 녹화해놓고 올리지 않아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말씀 먼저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그동안 이제 독감에 걸리면서 건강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 그래가지고 그냥 레이드 고정파 같은 것만 종종 다니면서 엘소드도 거의 못했는데, 그동안 스펙이 달라진 것도 있어가지고 그 제가 미리 녹화해놨던 영상을 쓰기가 힘들어져서 다시 녹화를 하고 있습니다. 어, 스펙 영상이 좀 많이 늦어서 정말 죄송하다는 말씀 다시 올리도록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지금 집에는 마이크가 없기 때문에 피씨방에서 녹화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잡음이 섞일 수 있다는 거 그 양 그 고려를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음, 먼저 무기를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십이 강의 심연무 오 회방을 몇 주 전에 했어요. 그래서 기분이 굉장히 좋습니다. 뭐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뭐 그 앞으로 제가 이런 식으로 멈추면서 이어갈 테니까 여러분들 궁금한 거는 그 찬찬히 멈춰놓고 보시면 돼요. 참고로 추가 효과 저거는 제가 시주 오백 장 박았는데 하, 물공 세 줄 안 뜨더라고요. 물공 두 줄이 나오면 그냥 무조건 쓰세요. 물공 세 줄은 진짜 너무 안 뜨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 다음 장비대. 다 십일 강 이십일 제련을 쓰고 있고요. 어, 저는 추피상이랑 이제 물공증 상의를 둘 다 가지고 있기 때문에 물공증 상의가 가지고 계신 파티원이 없으면 제가 이제 물공증을 끼고 레이드를 돕니다. 그리고 초상에서 아주 요긴하게 쓰고 있는 친구죠. 그리고 리액터는 제 생각에 에센시아는 그 양극화가 맞는 것 같습니다. 왜냐하면 그 초스뎀 이십 퍼센트를 박아도 리콜의 댐증이 테네로 오면 그렇게 커지지 않아요. 거기다가 이제 에센시아는 이제 다른 라인의 스킬들도 꽤 강한 편이기 때문에 양극화가 맞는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근데 초스뎀을 하셔도 큰 차이 없어요. 그리고 요건 이제 강배 두 번째 줄을 초스뎀 십 퍼센트를 쓰고 있는데, 제일 좋은 거는 강배 역강배 십 퍼센트를 써서 스위칭을 하시면서 쓰는 겁니다. 근데 비싸잖아요. 그래서 그냥 저는 초스뎀 십 퍼센트로 만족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에센시아는 이제 마나를 상당히 많이 먹는 전직이기 때문에 그 저는 이제 엠감 신발을 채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아티팩트.
슬릭백을 출 땐 가볍고 편한 신발을 추천해요.
아, 광고, 광고가 떴네.
르무통은 안 신은 것 같아서 정말 공중부양하는 것 같아요.
무시해주세요. 보스 몬스터 타격 데미지 십사 퍼센트 아쉽긴 한데 이거를 십오 퍼센트를 띄우기엔 너무 비싸기 때문에 그냥 십사 퍼센트에서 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전 이제 르무통을 신어요.
이 작은 순간들이 소중하게 느껴지는 연말입니다. 미트칠리 버거와 연말을 더 특별하게.
아티팩트들 보여드릴게요. 앞으로
더블 비프 미트칠리, 미트칠리.
에센시아는 이제 하액이 굉장히 좀 지속 딜링으로 쏠쏠하기 때문에 하액 댐증을 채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바타들, 공존 아바타를 쓰셔도 되는데 저는 스페이스 블레빗이 스탯을 많이 줘서 쓰고 있어요. 그리고 추피 오 퍼센트와 강배 팔 퍼센트를 주는 아주 좋은 아이템이죠. 그리고 오토마타가 좀 오래됐긴 했는데 그 강배 역강배 세팅을 쓸 때는 여전히 이제 아삼 불삼에게도 비빌 수 있고, 어, 지금 이 자체로 스펙이 나쁜 친구가 아니기 때문에 채용해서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 앞으로 악, 악세들을 이렇게 딱 순서대로 해놨죠? 악세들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지금 블러디랑 이제 드리밍 오토마타 세팅을 쓰고 있기 때문에 적응력이 좀 부족해져서 동맹의 증표, 퀸의 팔장식, 이제 군단 강배 장식 쓰는 가장 이제 보편적인 적응 세팅 있죠? 그걸 쓰고 있고, 이제 상의가 남을 때는 이제 드라바키 안 이렇게 강배 역강배 세팅하다가 이런 식으로 쓰고 있다고 보시면 되고, 이제 바리온 턴 장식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지는 이렇게 쓰고 있습니다. 칭호는 백기야행, 순리, 풀봉자, 풀그 뭐 있을 거 다 있습니다. 시너지는 이렇게 쓰고 있어요. 어, 적응력이 좀 넘칠 때는 에스엔 분들 같은 경우에 이 세팅을 쓰시면 됩니다. 어, 그리고 스킬 컷인 초스댐 사 퍼센트 쓰고 있고요. 각성은 제가 아직 구매를 못해서 경험치를 쓰고 있는데, 어, 나중에 이제 각성 커진도 구매를 해서 초스댐으로 맞춰줄 생각입니다.
자, 펫의 펫입니다. 멜로텐을 채용해서 쓰고 있고요. 원래 이제 경력 쿨감 두 개를 쓰는 게 제일 좋은데 저는 이제 시즌 레압을 매번 채용하는 사람이 아니기 때문에 좀 아이, 아이템 쿨감이 조금 모자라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아이템 쿨감을 쓰고 있습니다. 고명도입니다. 여기가 딜페, 경험치 이디 드랍셋, 초상돌 때 쓰는 경험치 이디 페이지, <laughs> 그리고 이제 모나트라 던전을 갈 때 쓰는 드랍만 박혀있는 드랍셋, 드랍 페이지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탯도 창도 찬찬히 보여드릴게요. 이제 육창골단이 빠져있는 상태, 육창골단이 낀 상태, 그리고 이제 최고 투력을 보여드리면 이건가? 아, 이거구나. 이렇게 해서 천육백이십사만까지는 찍는 에센시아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경험치 세팅입니다. 그 초상 돌 때는 뭐 이렇게 쓰고요. 저는 이제 초상으로도 돈을 버는 유저이기 때문에, 아 그리고 초상 돌 때는 그 쿨감보다는 이제 저 스탯들을 챙기는 게 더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이 스탯, 스탯이 박혀있는 이 시-, 아티팩트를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스킬 거지는 다 이제 경험치로 바꿔주시고요. 그리고 초상 돌 때 쓰는 블리스, 블리스가 이제 크리티컬이 있기 때문에 더 초상 돌 때는 더 좋고요. 어, 특격까지 열어줬는데 초상이 워낙 빠르게 깨지기 때문에 생각보다 크게 효과가 없는 것 같습니다. 아, 그것도 이제 바리온으로 바꿔주고 하나씩 보여드리면 이제 벨더학원 체육복이 이제 제 생각에 초상 돌 때 아주 좋은 한벌함입니다. 왜냐하면 동작 속도 삼 퍼센트랑 이동 속도 사 퍼센트 주기 때문에 굉장히 좋아요. 그리고 세크리트 올셋을 초상용으로 쓰고 있고요. 녹스, 아 녹스 이제 적응력이 굉장히 많이 퍼주는 무학이기 때문에 초상 돌 때 이만한 장비가 없죠. 그리고 십일 경운, 랄레이드 삼 셋, 혼의 왕관, 그리고 이제 황금악세 사 셋, 아까 보여드렸던 초월한 투사의 기술 반지, 그리고 마지막으로 장비 다 이제 그 리액터도 다 경험치 획득량, 그리고 소켓도 다 경험치로 박아뒀습니다. 그리고 초상 돌 때 아주 필수적인 이속진을 저는 가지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생각보다 훨씬 좋아요. 한번 여러분들도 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경험치 획득량 육백사십삼 퍼센트, 그 원리의 초콜릿 인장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닌 이상 가장 높은 경험치 획득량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다시 네, 이렇게 제 본캐 이제 제 본캐 소개를 끝냈고요. 이제 다음 영상에서 이제 제 템버와 그 부캐 에센에서도 이제 똑같이 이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